다음 상담은 DB하이텍이라는 종목입니다. DB하이텍을 어, 육만 육천 원에 매수를 하셨고요. 어, 추매가 가능할까요? 라고 질문하셨는데 지금 이 종목은 아직까지는 추매가 가능하다라고 보긴 힘들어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육만 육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, 이제 첫 번째 여기 급등이 나오고, 그죠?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급등이 나오고 밑으로 빠지다가 첫 번째 반등 속지 마라고 말씀드렸죠. 그리고 이제 빠져 내려갔을 때 저점 깨고 내려가면 하락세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. 더군다나 얘는 큰 차트 모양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쌍봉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래쪽 사만 원짜리 무너지면 더 내려갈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 사만 원짜리까지 내려오는 걸 지켜봐야 되고 저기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여기서도 다음 반등 나오겠죠. 이거 속으면 안 됩니다. 그 다음 또 쌍바닥 그리는 거 확인해야 돼요. 그러니까 머릿속에 쌍바닥을 잊지 마세요. 외바닥은요, 속임수가 많아요. 외바닥 만들었다 속임수가 많아가지고 이 반등 때 사버리거나 이 반등 때 추가 매수하거나 해버리면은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 쌍바닥을 만드는 걸 확인해야 되는데 얘는 쌍바닥 안 만들었잖아요. 밑으로 파고 내려갔죠. 그러니까 얘는 지금 아직도 하락세니까 추가 매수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사만 원짜리가 지켜지나 확인해야 되고요. 쌍봉의 단점, 쌍봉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곳은 이 저점자리, 중간자리 이거 무너지게 되면 하락세가 깊게 나옵니다. 이거는 기업의 재무제표랑 상관없는 이야기예요. 왜냐하면 투자라고 하는 것은 재무제표도 투자하는 데 중요한 요소긴 하지만은 차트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. 그러니까 둘 다 무시하면 안 되는데 어, 이렇게 고가에 올라와서 시세를 내버리고 난 다음에는 사실은 재무제표보다는 차트가 훨씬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세가 죽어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손을 대시면 안 된다. 추가 매수를 하려거들랑 어, 진짜로 얘가 하락이 완전히 다 끝났다고 싶은 정도로 완전히 이제 더 이상 안 움직일 때 그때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바닥 잡음하자. 지금은 추가 매수 안 된다. 혹시나 반등 나오면 오만 육천 원대 그냥 빨리 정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손실을 좀 각오하고 매도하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